<laughs> 야겠지?
아까 요번 판, 요번에 들어갈 땐 그냥 활기 쓰라 갈 때 잘만 쓰자 이거 이 생각밖에 안 했는데.
아, 활기 쓸 것도 없어요. 자, 이것도 매즈만 잘 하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어, 상대방이 원한을 쓰잖아요? 그러면 피가 만피어도 그 원한된 상, 상대, 우리 편한테 그냥 히포를 넣어주세요.
응.
아예 피가 초반에 아예 안 까이게.
어, 어,
다 딸피돼서 쓰지 말고.
응.
예. 아예 초반에 아예 딜이 적게 들어가게 만들어버려요. 가봅시다. 오케이, 기둥에 섬광 뿌리고, 오케이, 거기 있어요.
깔아.
그거 발 늘어지게 하는 덧만 깔아, 저거 덧만 깔아주고.
어.
오케이. 오케이, 도적 나왔다.
저 나왔다.
오케이, 좋아요. 여기 날려요.
나 목줄.
어, 오케이. 나 여기 오른손 깔고 사제 갈 거야.
샌딜.
사제 강타 갈 거야.
예. 샌딜, 바실.
사제 강타, 사제 강타, 사제 강타. 덧 넣어줘요.
덧.
덧 넣어줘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나, 오케이, 급장 나왔어.
스턴. 도적, 도적 급장, 도적 급장.
급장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 그게 바실로 가요. 바실로 갈 거예요. 나 원한 받겠어.
지금 도, 펫이, 공, 펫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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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포, 어, 히포, 히포, 히포.
나 그거 넣어줘. 나 원한 받겠어. 그거 좀 넣어줘. 오케이.
어.
들어왔어. 갔어요.
이제 왔어, 펫이 왔어. 실명 급장.
어, 오케이. 손땀 놓고 넣고. 나 괜찮아, 괜찮아. 자, 우리 더 육 초 전이야. 더 육 초 전이야.
예. 이 초 전, 이 초 전.
오케이, 넣어요. 더 넣어줘.
예.
어떻게든 사제 시야는 없거든, 지금 힐이. 괜찮아요?
넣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덧.
넣어요. 오케이, 넣었어. 나이스, 나이스. 빠지지? 오케이. 따라가요. 해봐 되는 거, 해봐 되는 거.
예.
해봐, 폴.
그만 끝. 아따야, 죽어, 씨.
괜찮아. 내 이번에 강타도 돼. 강타도. 아, 두 번째 해봐 돼. 두 번째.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내 이번에 강타도 있거든. 두 번, 세 번째 해봐 좀.
여기 도적한테, 도적한테 구속.
오케이. 괜찮아. 강타까지 갈 거야. 강타까지, 강타까지. 도적 해봐 좀, 도적 해봐 좀, 도적 해봐 좀, 도적 해봐.
덧 없어, 지금. 예.
사제 대문은 끊어야 돼. 대문은 끊어야 돼. 오케이.
영절, 영절, 영절.
영절해제, 영절해제, 해제. 도적 해봐 한 번 더, 도적 해봐 한 번 더. 자, 이제 우리 덧 넣고 이제 가면 돼.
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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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펫.
사제한테 덧 넣고 가면 돼. 사제한테 덧 넣고 가면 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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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 가면 돼, 가면 돼.
나 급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히포 먹었어요.
사제 해봐 좀, 사제 해봐 좀, 사제 해봐 좀.
연막 나올게.
괜찮아요. 그냥 딜 밀어, 딜 밀어. 딜 밀어.
어.
두 번째 해봐 좀. 계속 밀면 돼. 나 발, 발짤 됐고, 오케이.
스, 스턴 도적.
스턴 좀 미리 들어갔으면 더 좋았어요.
그망이지, 저건.
오케이. 자, 영절 맞았고. 괜찮아. 계속 밀어. 짤 있나? 우리 짤 있나? 짤 있나?
짤했어, 짤. 짤.
오케이, 나이스. 해봐 돼, 해봐 돼, 해봐 돼. 죽이면 돼. 오케이, 나이스.
죽였어.
요번에 아주 좋았다. 음, 요번에 아주 좋았어. 요번에 아주 좋았어.
펫이, 펫이 공포, 공포를 대서 멀리 가서 사람이 좀 늦었어.
음, 아주 좋았어. 요번 판에는 아주 좋았어. 근데 확실히 본캐가 딜이 세네.
음, 요번에 아주 좋았어.
아제라이트 뭐 이런 것 때문일까?
요번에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요, 아주. 아까 마지막에 걔 연막은 큰 의미가 없었어요, 솔직히. 우리는 피가 다 있었고 상대방은 힐러가 매제돼 있었고 굳이 막 그냥 안에 들어가서 까면 돼요.
음.
어차피 패는 붙어있고. 어.
나오자마자 순간적으로 철수를 누르니까 급장에 막 쓸라고 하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굳이 안 써도 되는 상황이었어요. 거기서 오히려 그거 되면은 아마 그게 타겟이 안 잡힐 건데.
어, 안 잡혀.
도적은 연막, 그러니까 내가 그래.
그렇죠. 어,
그, 그, 굳이 나올 필요가 없다니까 그거는.
안 잡히대.
예, 그러니까 그 상황을 봐야죠. 만약에 내가 피가 딸피고 이랬으면 내가 위험하니까 나와야 되는데 아까 그 연막은 내 입장에서 왜 썼지? 이런 생각이었어요.
음,
어, 굳이 뭐 저 왜 쓴 거지? 이런 생각이었어요. 의미가 없는 연막이에요.
그냥 그 생존기로 쓸 수, 아니면,
생존기라고 할 수도 없지. 덫이 어차피 펫이 붙어 있었잖아, 걔한테.
음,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지, 이건. 자기한테 회바 들어가는 건 막을 수 있어. 근데 나는 도적한테 회바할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쿨기 막 써버리잖아. 그럼 죽는 거예요. 쿨기 막 써버리면은 어 쟤네 휘볼 왜 썼지? 그 다음 너 죽겠, 도, 들어가면 죽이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카드 막 쓰니까 그런 거예요. 아, 이거 까다로운데, 아, 점수대가 낮으니까 못한다고 생각하고, 음, 이거 그냥, 아, 아니다. 악사 깝시다. 못, 못한다고 생각하고 악사 깝시다.
싸? 악사 스턴, 아실,
오케이. 아, 악사 스턴을 시, 시작부터 넣는 건 필요 없는데. 두루 강타, 스턴 넣어줘요.
아, 스턴,
오케이.
나 스턴,
악사 해봐 중. 두루로 바꿀 거예요.
흐릿, 흐릿,
어, 오케이. 흐리시니까 그럼 한 번 더 올릴게.
아,
두 번째 해봐 중. 흐리 끝났고. 뿌묵 해놨고.
아, 감금,
두루 해봐 중. 오케이. 두루 해풀. 나, 내 쪽으로 오면은 내, 이쪽을 이렇게 해버리면 내가 두루를 매지를 못하잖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혼외,
껍질 넣었어요.
짤,
오케이.
저 해봐.
아, 해봐 들어오나? 죽척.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두루 가요, 두루 가요.
아, 두루, 두루, 두루.
두루, 두루 가요, 두루 가. 야성트리 찍고 왔어.
아,
두루 가요. 두루 계속 쫓아가요. 두루한테 위협 이거 다 넣어야 돼.
아, 아, 위어.
까요, 세게 까요.
더, 악사 덧.
오케이, 좋아요. 아까 해바까지.
급장.
헤어풀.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강타까지 갈 거야. 나 강타까지 갈 거야. 두루 강타까지, 강타까지. 밀어, 밀어. 콩굴타까지, 콩굴타까지. 계속 밀어요. 계속 밀어.
어둠.
우르솔까지.
거강, 급장.
오케이.
구, 구속, 구속, 구속.
오케이. 계속 밀어요. 두루 가야 돼, 두루 가야 돼, 두루 가야 돼. 두루 다 짧으면서 가야 돼.
아,
껍질 나왔고. 계속 밀어, 계속.
방금 풀렸어.
에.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악사 덧.
좋아, 좋아, 좋아. 해바까지, 해바까지 되는 거. 헤어풀. 두루 계속 가요. 두 번째 해바 계속, 괜찮아, 괜찮아.
아따, 저거, 씨.
계속 가, 계속 가. 잘하고, 잘하고 있어. 세 번째 해바까지. 다 깔렸고.
혼해, 혼해.
아, 이제 강타 들어갈 거예요.
샌딜 들어와요. 샌딜, 샌딜.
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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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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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디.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계속 가요.
두루스턴.
악사 해봐 좀, 악사 해봐 좀. 깔렸고.
잡았어.
오케이. 저렇게 깝치는 두루는 죽여줘야 돼. 어디 함부로 덤벼.
구속.
저게 두루가 아까 야드폼으로 비볐잖아요.
아,
그거는 야성트리를 찍고 왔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보통 곰, 곰트리를 찍고 와요. 그게 댕감이 육 퍼센트거든요.
음, 그건 알아요.
곰트리를 찍고로, 어, 알잖아.
어,
그죠?
음,
그러면 야성트리 찍고 오면 그냥 야성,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저거. 저걸 놔두면은 딜이 굉장히 세요, 저게. 저렇게 깝치는 거는 그냥 죽여버려야 돼. 용납할 수가 없어. 네, 조심해야 돼. 저게, 아, 그 악사 캐릭 있어요?
음.
마나번이 저게 곰폼으로 했을 때는 마나가 안 빨리겠지? 곰인데?
그걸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 곰폼으로 어떻게든 변신하려고 하긴 했는데
음,
마나를 뺏겼는지 모르겠네. 저쪽으로 한번. 아, 나 이거 오백 점을 채워야 되네. 자, 또 무법도죠?
됐죠.
네, 그대로 하면 돼요. 뭐 사제겠지.
안 주지?
사제겠지. 그치? <laughs> 고정 사제랑밖에 안 나올 것 같아. <laughs> 요번에 <laughs> 섬광 잘 뿌려보세요. 그 예측해서 뿌리면 돼. 내가 매질을 했을 때 얘는 소멸을 타려고 할 거니까 그때 섬광을 걔가 소멸 탄 위치에 그냥 뿌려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냥 바실 꺼내듯이 섬광 뿌리고 <laughs> 딜해버려요.
미리 던져놔요.
아니면 빠- 아니면 빨리 하든가.
여기, 어, 여기 왔다.
자, 오케이, 괜찮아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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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영절 안 당하게.
아,
영절 안 당하게. 영절 안 당하게. 오케이. 더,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아.
오케이. 그럼 사제 강타 할 거야.
다시, 스턴.
사제 강타 할 거야. 사제 강타, 사제 강타.
더 닦게요.
아, 더 줘요. 줘요, 줘요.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샌딜, 급장.
극장 나왔고, 사제, 오케이. 도적해봐, 한번. 도적해봐, 한번.
아, 도적해봐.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도적까지 극장 나왔어.
도적 급장.
저 스턴.
도적 다시 가요.
오케이.
분파 짤.
오케이. 나 바실로 왔고.
아, 반격.
오케이. 얘 생존기 나왔고. 풍풍 따위 해봐, 한번 더.
구속덧.
오케이. 이제 사제 해봐 좀, 사제 해봐 좀, 사제 해봐 좀.
에,
사제야 풀. 사제 해봐 풀이에요.
에.
오케이. 구속 받고. 두 번째 해봐 좀, 두 번째 해봐 좀.
금방. 조금, 좀 위치, 위치 이동.
세 번째 해봐 좀, 세 번째 해봐 좀. 우리 더, 더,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에, 덧 있어요.
어.
덧.
오케이, 나이스. 더 아주 잘 들어갔고. 나 강타도 있어, 그 다음에.
아드레날린 기절, 나.
오케이. 강타까지. 사제하고 먼 데로 가야지.
에, 도적 스턴.
오케이. 사제 해봐 되는 거, 해봐 되는 거야, 되는 거야. 해봐 풀.
에,
풀이야, 풀이야, 풀이야. 딜 계속 밀어요. 사제랑 반대로 가요. 반대. 사제 힐이 안 닿는 쪽으로 데리고 와요.
에,
두 번째 해봐.
에.
세 번째 해봐.
나 스턴.
세 번째 해봐. 힐잘 한번 봐줘요. 힐잘 한번 봐줘. 오케이. 더 들어가자. 더 들어가자.
짤.
우르솔 깔아놨어. 우르솔 깔아놨어. 더 던져줘.
에, 덧.
오케이, 나이스. 쿵따. 이거 딜만 주, 딜만 해줘. 딜만 해줘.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딜만 해줘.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요번에 아주 깔끔했어. 아주 깔끔했어. 그러니까 매즈, 보세요. 실크님이 매즈를 다 했을 때는 그 다음에 내가 매즈를 하잖아요.
음,
그쵸? 그럴 때는 사제한테 힐을 못 받는 쪽으로 걔를 데리고 가죠. 그래야지 내 회바가 세 번이 끝나더라도 걔는 시야가 꺾여 있기 때문에 힐이 한 템포라도 끊겨요. 사제가 뛰어와야 되잖아.
음, 음.
그쵸? 그게 중요해. 그리고 음, 요번에 소멸을 별로 안 탄 것 같아요. 그죠?
소멸 한 번.
소멸 그때 어떻게 했어요? 찾았어요?
근처에 던졌는데, <laughs> 당연히 못 찾았지.
어. 아, 던지긴 반응 속도는 괜찮았어요.
<laughs> 아, 아, 던지긴 했어.
나 못 봤어, 그거를. 나 이제 사제 집중하느라. 어.
그것만 생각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This shit so hard like this. Hard like this.